인천 중구의회는 5월 14일부터 20일까지 7일간의 일정으로 제240회 중구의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선 구정에 관한 질문의 건과 함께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회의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 등에 대해 심의 의결했습니다. 인천 중구의회는 2015년 5월 14일 제240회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제1차 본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날 제1차 본회의에서는 제240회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회기 결정의 건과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 구청장 및 관계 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 등을 다뤘습니다. 이어 열린 제2차 본회의에서는 구정에 관한 질문의 건과 효회의 건을 처리했습니다. 특히 제2차 본회의에서는 구정에 관한 질문을 통해 중구의 주요 현안 업무 추진 사항에 대한 질의와 구 발전을 위한 다양한 의견 등이 제안됐습니다. 김철홍 의원은 연안부두 발전 방향을 정하고 계획을 실현하기 위해 준비해야 한다고 밝혔으며, 김규찬 의원은 균등한 행정 혜택에 대해 강조하고 중구청 예산 편성 관련 원칙과 기준, 인사교육 관련 등에 대해 질의했습니다. 이어 김영훈 의원은 영종도와 월미도 간 여객선 운영과 대중교통 개선의 건과 경제자유구역 해제지역 개발 방안 등에 대해 질의했으며, 이정재 의원은 하늘문화센터 활용 방안과 신포국제시장 활성화를 위한 방안에 대해 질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한성수 의원은 동인천역에서 답동사거리 구간 횡단보도 설치를 촉구하고 배다리 깡시장 활성화 방안을 강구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의회는 지난 5월 14일부터 18일까지 2차에 걸쳐 총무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18일에 열린 제2차 총무위원회에서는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회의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이 상정됐습니다. 김규찬 의원은 제1차 정례회의 집회일을 명확하게 규정할 필요가 있다고 밝히고 제1차 정례회의 집회일을 현행 매년 7월 첫째 주 화요일에서 매년 7월 첫 번째 화요일로 명확하게 규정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이날 상정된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회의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에 대해 이정재 의원은 구정질문 요지서의 서식 관련 번호가 본문과 별지가 서로 다르게 표기돼 이를 일치시킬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의회는 지난 5월 18일 제1차 주민복지건설회의를 열고 구립 중산 어린이집 민간위탁 동의안과 인천광역시 중구 주차장 특별회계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인천광역시 중구 금연지도원 운영에 관한 조례안을 심의했습니다. 인천 중구청 이경진 가정교육과장은 보육 수요의 증가와 구민의 공보육 욕구가 확대됨에 따라 영유아 부모들이 믿고 맡길 수 있는 안정적인 보육 여건을 조성하고 공보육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제고하기 위해 구립 중산 어린이집 민간위탁 동의안을 제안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박미옥 전문의원은 영유아보육법 시행규칙의 국공립 어린이집 위탁제 선정 관리 기준에 따라 국공립 어린이집 위탁기간은 5년으로 하도록 하고 심사 기준도 이 기준을 적용하는 적이 적정할 것으로 사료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의회가 지난 5월 20일 제4차 본회의를 열고 상정된 조례안과 규칙안 등을 가결했습니다. 이날 본회의에서는 구정에 관한 질문에 대한 보충 질문과 답변이 이어졌으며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회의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을 비롯해 구립 중산어린이집 민간위탁 동의안, 그리고 인천광역시 중구주차장 특별회계 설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인천광역시 중구 금연지도원 운영에 따른 조례안이 원안 가결됐습니다. 이상으로 제240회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임시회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